유관순 열사 100일 주기를 추모하며, 아, 유관순 열사여. 다선 김승호. 조국의 암울함을 극복하려 신념과 기백으로 온 힘을 다한 그대여. 애국애족의 신념은 충청인의 정신이며 하늘의 뜻으로 받아 믿음, 소망, 사랑의 기초가 그대의 주체 사상이 되었구나. 나라 잃은 백성들이 흑암의 울부짖음이 그대에게는 뼈저린 통곡이었으니 아, 어찌하랴. 내 나라, 내 조국의 한탄할 아픔과 절망을 어찌 이겨내랴. 피 끓는 애국심은 이미 이 땅의 잔다르크가 되어 외세에 굴하지 않는 정신과 애국애로 무장되었으니 어떠한 일제의 억압에도 굳건히 맞섰도다. 탑골공원이 파고다라 불리던 시절 16세 연하로 민족의 독립과 주권을 찾고자 용맹히 결기와 항거한 그대여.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며 맨손으로 일제 총칼에 대항했던 그날의 피 쏟는 함성이 지금도 울려 퍼지는 오늘, 당신 유관순의 모습과 선언함이 이 땅에 우리들에게 가득 차고 넘칩니다. 결국 그 결기와 애국심은 평천면 아운의 장태에서 만세운동을 전개하였으며 그대의 짐이 메아리가 되어 우리의 가슴을 두드립니다. 유관순 열사여, 우리의 누이여, 대한의 민족혼이여, 그대가 있었음에 오늘날 우리가 있으니 당신의 열정과 기백, 애국애족의 정신을 우리에게 주소서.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유관순 열사여, 당신의 애국혼을 존경합니다. 유관순 열사여, 당신의 충정을 사모합니다. 유관순 열사여, 당신은 우리의 영원한 표상입니다. 유관순 열사여, 당신은 우리의 영원한 표상입니다.